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도움이 되는 마줌마티비입니다. 칠월부터 꼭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올해 하반기부터 정부의 복지정책 전반에 조용하지만 큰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내가 놓치고 있는 지원금은 없을지, 정부 지원 제도가 앞으로 어떻게 바뀔지 조금이라도 궁금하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특히 신청하지 않으면 받을 수 없는 일 인당 최대 백구십팔만 원이 통장으로 입금되는 지원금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새 정부 출범과 함께 국민 생활 안정과 민생경제 회복을 위한 다양한 지원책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복지 안전망 강화, 직접적인 현금 지원 확대를 핵심 정책 방향으로 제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민생회복지원금은 전국민 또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일 인당 이십오에서 오십만 원을 지급하는 방안이 정치권과 정부에서 활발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일반 국민은 일 차로 십오만 원, 이 차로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해 최대 이십오만 원을 지원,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은 일 차 삼십만 원, 이 차 십만 원 추가로 최대 사십만 원을 지원, 기초생활수급자는 일 차 사십만 원, 이 차 십만 원 추가로 최대 오십만 원 지원, 고소득자 상위 십 퍼센트는 이 차 지급에서는 제외될 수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지급 방식은 지역화폐, 선불카드, 카드포인트 등 현금이 아닌 형태가 유력하며 전통시장이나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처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현재 국회에서는 유월에서 칠월 임시국회에서 추경안이 통과될 경우 빠르면 칠월 말에서 구월 사이에 지급이 시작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내용은 아니고 정부와 국회에서 검토 중이니 추후 정확한 소식이 나오면 다시 영상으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올해부터 지원 금액이 크게 늘어난 정부지원금이 있습니다. 이 제도는 가구원 수에 따라 매달 지원받는 금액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매달 사만 원, 이 인 가구는 육만 오천 원, 삼 인 가구는 팔만 삼천 원, 사 인 가구는 무려 월 십만 원까지 카드로 충전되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달 지급받은 금액을 일 년 동안 모으면 일 인 가구는 연 사십팔만 원, 이 인 가구는 연 칠십팔만 원, 삼 인 가구는 연 구십구만 육천 원, 사 인 가구는 연 백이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가구원이 더 많은 경우에는 연간 지원금이 커집니다. 이 지원금은 매월 카드에 자동 충전되는 방식으로 지급되며 국산 과일, 채소, 우유, 육류, 잡곡, 두부 등 신선한 먹거리를 전국 가맹점에서 카드 바우처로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직접 신청 또는 온라인을 통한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한 달부터 지원이 시작되며 신청 이전의 기간에 대해서는 소급해서 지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즉 중간에 신청하면 해당 월부터만 지원이 시작되고 이전 달에 대한 지원을 받을 수 없으니 가급적 빨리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 제도의 이름은 바로 농식품 바우처로 지원 대상은 생계급여 수급 가구 중 임산부, 영유아, 만 십팔 세 이하 아동이 포함된 가구입니다. 혹시 해당 제도 시행 여부에 대해 몰라서 신청하지 못하셨다면 늦지 않게 신청해서 지원받으시길 바랍니다. 특히 올해 하반기 새 정부는 복지 안전망 강화를 핵심 정책으로 내세우면서 일하는 국민이 일정 기간 소득이 끊기더라도 기본적인 생활을 지킬 수 있는 제도를 적극적으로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대통령이 대선 공약으로 일하는 국민이 건강 문제 등으로 소득이 중단될 때 국가가 일정 기간 소득을 보장해주는 제도를 전국적으로 확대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 이 제도는 근로자, 자영업자, 프리랜서, 특수고용직 등 취업 형태와 관계없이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도록 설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새 정부는 시범사업을 점차 확대하고 전 국민이 보편적으로 받을 수 있도록 예산, 재정 분담, 대기기간, 진단체계 등 구체적인 설계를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단 아직 전국 확대와 구체적인 시행 시기, 지급 조건 등은 확정된 것이 아니라 검토 중이기 때문에 정책 방향은 추후 공식 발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새 정부에서 구체적으로 사업을 확대하겠다고 검토 중인 해당 지원 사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미 시행되어 오고 있지만 몰라서 못 받는 분들이 많은 지원 제도인데요. 해당 지원 제도를 통해 아프거나 다쳐서 일을 못하게 된 경우 조건을 충족하면 일정 금액의 지원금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정액제로 사만 팔천백오십 원을 받을 수 있고 직장가입자라면 직전 삼 개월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적용해 하루 최대 육만 육천 원까지 받을 수도 있습니다. 대기기간 이후 최대 백오십 일까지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육만 육천 원을 삼십 일 동안 받으면 백구십팔만 원, 하루 사만 팔천백오십 원을 삼십 일 받으면 백사십사만 사천오백 원, 하루 육만 육천 원을 백오십 일 받으면 구백구십만 원, 하루 사만 팔천백오십 원을 백오십 일 받으면 칠백이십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제도의 이름은 바로 상병수당입니다. 상병수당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일 단계 경기 부천, 경북 포항, 전남 순천 등 여섯 곳에서 시범사업이 시작됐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이 단계 서울, 부산, 대구 등 일곱 곳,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삼 단계 전주 등 다섯 곳으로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 제도가 단계별로 시범사업이 진행되면서 지역과 지원 방식, 조건이 조금씩 다르다는 점을 잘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특히 이 단계와 삼 단계 시범사업은 다음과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 단계 시범사업, 경기 안양, 용인, 대구, 달서, 전북, 익산 등은 소득 기준이 있습니다. 신청자 가구의 소득이 기준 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하며 지급 방식은 정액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입원, 재택 요양, 외래진료 등 요양 방법에 제한이 없고 최대 백오십 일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시범사업 충북, 충주, 충남, 홍성, 전북, 전주, 강원, 원주 등 소득 기준이 없습니다. 즉 소득이 많아도 조건만 맞으면 신청 가능합니다. 건강보험 직장가입자의 경우 직전 삼 개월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적용해 하루 사만 팔천백오십 원에서 육만 육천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단 소득 파악이 어려운 경우에는 이 단계와 동일하게 정액제로 지급됩니다. 마찬가지로 요양방법 제한이 없고 대기기간 칠 일, 최대 백오십 일 지원 등 기본 구조는 동일합니다. 신청은 본인이 직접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온라인 또는 방문으로 해야 하고 의료기관 진단서, 근로중단 확인 등 서류가 필요합니다. 심사 후 본인 명의 계좌로 현금이 지급됩니다. 지원 대상에는 근로자, 자영업자, 프리랜서, 특수고용직 등 다양한 취업 형태가 포함되고 시범지역 내 거주 또는 근무자라면 일정 조건만 맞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칠월부터 꼭 신청해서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신청하면 일 인당 백구십팔만 원, 통장에 현금으로 들어오는 제도 등 관련 정부 지원 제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새 정부가 어떻게 전국 확대와 제도 설계를 추진할지 추가적인 정책 발표와 변경 사항이 나오면 다시 안내드리고 이제 곧 발표될 추경안 소식도 다시 영상을 통해 새롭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